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순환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힘드십니까? 집에서 또 갇혀 있어야 되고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 되고 또 직장인 여러분들은 월급이 늦게 나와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자영업자 여러분들은 손님들이 많이 오지 않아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예, 모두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 50명 이상은 50명 이하로 모여야 되기 때문에 또 힘들고 뷔페나 식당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정말 힘들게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모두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제가 오랜만에 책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바의 선물 첫번째 두루마리. 제가 그동안에 게을러서 책 리뷰를 못했는데 그동안에 또 유튜버 책 북튜버 분들께서 또 이렇게 유튜버에서 1위 북튜버로서 또 뒷광고로 논란이 되셨는데 다 저의 불찰입니다. 제가 책을 또 게을리 이렇게 소개하지 않아서 아마 이렇게 뒷광고라는 불미스러운 일이 있지 않았나 싶네요. 저도 그동안에 책을 많이 읽고 있었습니다. 많이 읽고 있었고 이렇게 책 소개를 잘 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아카바의 선물, 오늘은 첫번째 두루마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첫번째 두루마리. 오늘부터 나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 오늘 나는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뒤집어 쓰고 있던 낡은 껍질과 실패에 상흔도 항상 당해왔던 근육의 상처도 벗어버렸다. 오늘 나는 새로 태어났다. 내가 태어난 곳은 모든 사람을 위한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 포도밭이다. 오늘 나는 그 가운데서 가장 크고도 무성한 포도나무에서 수천 년 전부터 나와 같은 직업을 가졌던 가장 현명했던 사람들이 심어놓은 지혜의 송이를 따내련다. 오늘 나는 이 포도송이의 맛을 보게 되었고 곳곳에 심어져 있는 성공의 씨를 삼킬 것이며 새로운 나의 생은 나의 내부에서 솟구쳐 나올 것이다. 내가 택한 이 직업에는 기회도 많이 있지만 쓰라림과 실망과 실패했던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여기서 실패했던 사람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린다면 그 그림자는 지상의 모든 피라밋을 덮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나는 결코 다른 사람들처럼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어제까지만 해도 한낱 꿈에 지나지 않았지만 이제 나는 손에 위험한 늪 가운데서 기석을 찾을 수 있는 지도를 가졌기 때문이다. 실패는 이제 나의 투쟁의 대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자연이 나에게 고통만 참고 견디라고 만들지 않았던 것처럼 실패의 고통만이 내 인생의 전부도 또한 아닌 것이다. 실패도 이제는 고통과 마찬가지로 내 인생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것이다. 나는 과거에는 고통을 받아들이는 듯 실패도 받아들였다. 그러나 이제 나는 이것을 배척한다. 그리고 나는 나를 어둠 속으로부터 재산, 지위, 행복이라는 밝은 곳으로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해줄 원칙과 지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는 허황된 망상에 지나지 않았던 헤스페리디즈 정원의 황금사과까지도 이제는 노력 여하에 따라서는 가능한 것이다. 세월은 영생하는 자의 모든 것을 가르쳐주지만 나는 영생을 누릴 수 없다. 그러나 나에게 허락된 이 시간 안에서 만이라도 참을성을 배우자. 왜냐하면 자연은 결코 서두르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나무의 왕인 올리브 나무를 만들자. 한백 년이 걸리더라도 양파는 단지 수주일이 못돼서 죽어버린다. 나는 양파처럼 살아왔다. 과거에 만족할 수 없다. 나는 이제 나무 중에 왕인 올리브 나무가 되어야지. 즉 지상 최대의 상인이 되는 것이다. 어떻게 이것을 성취할 것인가? 나는 위대하게 될 수 있는 지식도 경험도 없을 뿐 아니라 벌써 자멸의 함정 속에 빠져 무지 속을 허우적거리며 지내왔다. 대답은 간단하다. 나는 어떠한 불필요한 지식도 무의미한 경험에서 오는 약점도 나의 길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겠다. 자연은 이미 나에게 숲속의 그 어떤 짐승들보다도 훨씬 훌륭한 지식과 본능, 그리고 구변은 없지만 분별력 있는 노인들로부터 충분히 인정받은 보람 있는 경험을 제공했다. 사실 경험을 얻는 데는 많은 시간을 빼앗김으로 그 특별한 지혜를 얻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면 걸릴수록 가치는 감소되는 법이다. 결국 사람은 죽어버리고 만다. 더욱이 경험이란 정열에 비유된다. 오늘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행위도 내일이 되면 실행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현재 상태대로의 나를 위대하게 만들어줄 이 원칙들이 여기 이 두루마리에 적혀 있는 것이다. 또한 행복이란 마음의 만족 상태에 달려있는 것이 아닐까? 수많은 현명한 사람들은 제 나름대로 성공을 정의할 것이다. 그러나 실패는 항상 다음과 같은 한마디로 요약된다. 실패는 어쨌든 간에 그 인간이 생의 목표에 도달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어 주는 것이다. 실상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단순히 그들 습관의 차이인 것이다. 예, 중요한 대목인데요. 실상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단순히 그들 습관의 차이인 것이다. 좋은 습관은 모든 성공의 열쇠이다. 좋은 습관은 모든 성공의 열쇠이다. 나쁜 습관이야말로 실패로 향하는 지름길이다. 그러므로 다른 모든 것보다 먼저 나는 다음 법칙을 따라야 한다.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그것의 노예가 되자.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그것의 노예가 되자. 나는 어렸을 때는 감정의 노예였다. 그러나 어른이 된 지금의 나는 습관의 노예가 되었다. 나는 나의 걷잡을 수 없는 의지를 수년 동안 축적하여 온 습관에 의해 구속당해 왔으며 그러한 과거는 이미 나의 미래를 구속하기 위한 위협적인 존재가 되고 있는 것이다. 과거의 나의 행동은 욕구, 정열, 탐욕, 사랑, 공포, 환경, 습관에 의하여 지배되어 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폭군은 습관이다. 그러므로 내가 어차피 습관의 노예가 되어야만 한다면 훌륭한 습관의 노예가 되게 하자. 나의 나쁜 습관은 기필코 없애버리도록 하자. 그리고 좋은 씨를 뿌릴 수 있는 밭이랑을 일구자. 나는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그들의 노예가 되리라. 나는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그들의 노예가 되리라. 그러면 이렇게 어려운 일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 이 두루마리에 적혀있는 대로 할 것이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한 장 한 장 마다의 내 인생에서 나쁜 습관을 몰아내고 훌륭한 습관을 바꿈으로써 성공의 길로 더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비결이 적혀있기 때문이다. 한 가지 습관이 또 다른 습관에 의해서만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자연의 법칙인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여기에 적혀있는 대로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과 같은 새로운 습관을 길러야만 하겠다. 나는 다음 두루마리로 나아가기 전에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각 장의 두루마리를 한 달간 읽을 것이다. 첫째로, 나는 매일 아침 기상과 동시에 소리 내지 않고 그것을 읽을 것이다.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다시 읽을 것이며 끝으로 하루 일과가 끝난 후에는 가장 중요한 때인 만큼 이번에는 큰 소리로 읽을 것이다. 이 아카바의 선물 실천법인데, 예, 아침에 기상한 뒤 한번 읽으시고요. 소리 내지 않고 읽으시고, 또 점심 식사 후에 한번 읽으시고요. 마무리하는 일과의 마지막 날에 잠들기 전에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으시는 겁니다. 다음 날에도 계속 이렇게 할 것이며 한 달 동안 같은 방법으로 되풀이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나는 그 다음 두루마리로 넘어가 같은 과정을 또 한 달 동안 되풀이하는 것이다. 나는 이러한 방법으로 모든 두루마리를 한 달간 계속해서 습관이 들게 할 계획이다. 그러면 이 습관으로부터 무엇이 얻어지겠는가? 여기에 모든 인간의 성공의 비밀이 숨어있다. 내가 이 내용을 매일 반복함으로써 그것은 나의 행동의 일부분이 될 것이고 또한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꿈꿀 수 없었던 신비한 세계에 내 마음속에 신비한 세계를 내 마음속에 심어줄 것이다. 즉 꿈을 심어주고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이다. 이 두루마리 속의 내용은 나에게 신비감을 불러일으켜 줌으로써 나는 매일 아침 일찍이 느껴보지 못했던 힘찬 생명력에 넘쳐 기상하게 될 것이다. 나의 생기는 증가되고 열정은 분수처럼 솟아올라 이전의 모든 근심은 깨끗이 사라지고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욕망을 불러일으킬 이 투쟁과 비애에 가득 찬 세상을 내가 이전에 가능하리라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결국 나의 모든 행동이 두루마리가 가르쳐주는 대로 반응하게 될 것이고 이런 작용과 반작용을 통하여 점점 하기 쉽게 되어갈 것이다. 모든 행동은 반복을 실행함으로써 쉬워지게 마련이니까. 모든 행동은 반복 실행함으로써 쉬워지게 마련이니까. 이리하여 새로 좋은 습관이 생기면 계속 반복함으로써 행동하기 쉽게 되어지고 즐겁게 되고 즐거움을 느끼면 자주 하게 되는 것이다. 그것을 자주 실행함으로써 습관화가 되고 그것의 노예가 되는 것이다. 이 좋은 습관이야말로 나의 목표인 것이다. 나는 오늘부터 새 삶을 누리리라. 어느 무엇도 내 새로운 생의 성장을 방해하지 못하리라고 엄숙히 선언한다. 나는 결코 단 하루도 거르지 않으리라. 다른 무엇으로도 이를 보상하고 대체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매일 이 두루마리를 읽는 습관을 어겨서는 안 되고 어기지도 않을 것이다. 사실 그 시간은 별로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지만 이는 내게 조만간 행복과 성공을 갖다 줄 것이다. 읽고 또 읽고 아무리 반복해 읽어도 그 간결하고 단순해 보이는 내용 때문에 이 두루마리의 가치가 결코 경감될 리도 없다.
수천 송이 포도가 모여서 한 항아리의 포도주가 되고 포도껍질이나 씨알맹이는 새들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오랜 세월 이루어진 것은 이 포도의 지혜와도 같은 것이다. 단지 신실의 정수만이 전해 내려오는 것이므로 나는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지시된 대로 마시리라. 이 성공의 알맹이를. 오늘 나의 낡은 피부는 먼지가 되어 날아가 버렸다. 나는 사람들 중에서 행동하고 말 것이다. 그들이 알건 모르건 상관할 바가 아니다. 나는 오늘 새 사람이 되어 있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다. 예, 여러분 너무 길었죠? 정말 길지만 이 아카바의 선물, 하나님의 비망록, 지상 세계에서 제일 위대한 비밀입니다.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한번 읽어보시고 또 이렇게 신비로운, 예, 정말 신비로운 책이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책인데 아카바의 선물 추천드립니다. 첫번째 두루마리 했는데요. 이 첫번째두루마리 아침에 한번 읽으시고 오후에 한번 읽으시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한번 읽으시고 실천하시면 아마 성공적인 삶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루고 싶으신 모든 것 이 아카바의 선물로 함께 하셔서 꼭 성공적인 삶을 함께 이룰 수 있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책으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바의 선물 실천해서 성공적인 삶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또 만나요. 빠이빠이!